지나지 않았지만 시구마다 잇따른 불법과 비리가 터져.
공직자 본인들 건설사로부터 뇌물을 받고 부실 하자.
아, 감독관님 안녕하십니까?
어유, 김 사장 반갑습니다.
아, 예, 또 너무 오랜만이었습니다.
아, 아, 그렇네요.
아, 복숭아가 제철이라 아, 이제 저희 특급으로다가 한번 준비 좀 해서 이거 한 맛 좀 한번 보시죠.
아, 그래요? 아, 아, 어떻게 이런 걸 다 참나.
예. 아, 거기 또 작은 것도 좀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어떤 선물 궁금하네. 아,
아, 약속합니다.
아이, 기대되는데. 아, 감사 잘 받겠습니다.
아, 복숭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니, 여기 물가 상승률은 어떻게 오- 오- 반영된 건가요?
아, 요새 물가가 많이 올라서 네, 다 반영은 못 해드리고 아, 조금만 했습니다.
아, 아이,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당신은 공무원 행동강령 제십사 조 위반! 당신 때문에 권익위주관 우리 부 청렴도 평가 하락이야! You out!
어, 그래. 내 영화라는 후배. 갑자기 오래간만일세. 나 지금 청에 있으니까 어, 사무실로 바로 들어와. 어, 그래 그래. 바로 보자고. 어, 들어와.
어, 선생님, 어, 죄송합니다.
이야, 갑자기 오랜만이다.
아, 잘 지냈습니까?
야, 이게 도대체 얼마만이냐?
아, 어떻게 잘 지냈습니까?
야, 근데 너는 소식도 없이 몇 년 만에 이렇게 갑자기 웬일이야?
아, 아, 뵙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래?
이번에 무계약직 청에서 구한다고 이제 공고 냈다고 하더라고요.
응, 어, 어, 공부했어 얼마 전에. 응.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후배 취업도 힘들고 하는데 형님께 좀 부탁 좀 드리고 음. 좀 도와달라고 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왔어? 아이고, 이 친구. 아, 걱정하지 마. 내가 누군가? 어? 내가 명색이 운영지원과장이야. 아이고, 등아. 응. 아, 알았네. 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예. 네.
자네가 누군가? 우리 대, 대청고 동문 아닌가?
예. 대청고.
어, 그래, 그래. 걱정하지 말고.
네.
어, 내가 알아서 힘 좀 쓸게.
감사합니다, 선생님.
국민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당신은 공무원 행동강령 제육 조 위반! You fire!
과장님, 이 사람의 초과근무 사정 결재 좀 올렸습니다. 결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뭐야? 또 초과 근무한다고? 야, 우리 경섭 씨 맨날 야근해서 어떡하냐? 애들도 어린데, 어? 이러다 와이프한테 쫓겨나는 거 아니냐? 가정도 챙기면서 슬슬 좀 해.
좀 키워볼까?
자, 체력은 국력, 체력은 국력.
자, 처리한 일은 이 분기 소속 직원 초과 근무 점검 결과 보고서 작성.
국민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당신은 공무원 행동강령 제칠 조 예산의 목적의 사용금지 위반. You out!
어, 답정지구 현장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날씨도 더웠고 무더운 여름에 어, 어떻게 건강하시죠? 제 아들이 서울에 있는 오페라 어, 홀에서 혼사를 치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소장님 바쁘신 일이 없으면 어, 와주셔서 제 자혼을 축하해 주셨으면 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친구야, 너도 공무원 행동강령 위반이냐? 이번 일 때문에 불명예는 덤이요, 명태도 힘들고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
이번에 또 작은 도와주신 데 대한 정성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유, 벌써 이런 걸 다.
아, 이제 복숭아가 제철이라.
아, 그래요?
복숭아만 있는 거 아닙니다. 아,
아, 아유, 소장님, 저희는 이런 거 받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뭐 이거 그냥 복숭아 정도인데.
아닙니다. 공무원 행동강령 십사 조에 따라서 저희는 금품을 수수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선생님도 절대 이런 건 주지 마십시오.
당신을 청렴한 공직자로 강추합니다.
아니, 선배님, 이번에 제 후배가 처음 무기계약직에 공고 나서 이제 지원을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후배 취업 좀 도와달라고 부탁 좀 드리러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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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 뭐 알지 모르겠지만은 어, 워낙 뭐 이게 채용 공고부터 엄격하게 또 투명하기 때문에 좀 아끼는 동생이라도 참 그 부탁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기본에 충실한 당신을 응원합니다.
과장님, 이 사람의 초과근무 사전 결재 좀 올렸습니다. 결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내일까지 제출할 국회 요구자료 작성건 때문이구만. 어, 결제는 했어. 어, 먼저 들어가서 미안하네. 저녁은 꼭 챙겨 먹고 어, 일 좀 하라고.
청렴한 공직자로 강추합니다.
어, 이수연 주무관, 어, 바쁜데 미안한데 예, 제 방에 잠깐 빌릴 수 있을까요? 어, 이수연 주무관, 어, 우리 현장 관계자에게 에, 결혼식 알림이 가능한지 궁금해서 어, 관련 규정이 어떻게 되지?
네, 국장님. 관련 규정은 공무원 행동강령 제십칠 조 경조사의 통지와 경조금품의 수수 제한입니다. 또한 제일 항에는 직무관련자나 직무관련 공무원에게 경조사를 알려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어 현장 관계자는 직무관련자에 포함되므로 결혼식을 통지하면 안 됩니다. 도움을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 수연 씨, 어, 뭐가 죄송해? 어, 결국은 통지하면 안 된다는 거지? 행동강령 조문대로 해야 되겠네. 수연 씨가 법령을 딱 짚어 얘기해줘서 어, 너무 고마워.
역시 내 친구야. <laughs> 청렴한 공직자로 넌 딱이야.
대전지방국토관리청장 김일환입니다. 여러분, 보신 것처럼 무엇이 옳은가 그른가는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실천입니다. 한 걸음부터 바로 우리 옆에서부터 실천해 나갑시다. 그게 우리 조직을 살리고 나아가서 우리 사회와 국가에 공헌하는 공무원의 기본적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한 걸음부터 옆에서부터 나아갑시다.
현장과 함께하는 대전청 화이팅!
청렴한
이거 준대네. 네? 뭐, 뭐 준대네. 끝나면.
아, 이거
우리 문과 선생님 발 댕겨.
우리 대, 대청고 동문 아닌가?
대청고.
어, 그래.
나는 그 뛰면서 뭐 이런 거 없어.
근데 이제
하나, 둘, 셋, 야호!